여러분 안녕. 저 지금 호박즙 먹고 있어요. 왜 제가 호박즙을 먹느냐? 여러분, 제가 드디어 쌍꺼풀 재수술을 했습니다. 지금 쌍수한 지 팔 일 정도 되었고 진짜 리얼 쌍수 재수술 후기를 남겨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 혹시나 쌍꺼풀 재수술이나 쌍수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먹고 바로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먹었고, 여러분 일단 제가 진짜 이렇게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시죠? 근데 제가 진짜 지금 쌍꺼풀 한 지 팔 일 정도 됐는데 완전 눈이 좀 팅팅 부어있는 상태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완전 리얼 쌩얼이고 지금 쌍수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제 눈 상태가? 저 지금 쌍수 붓기도 붓기인데 문제가 뭐냐면 보이세요 여러분? 지금 이 멍이 진짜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쪽 눈 커버하면서 쌍꺼풀 재수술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렌즈를 끼겠습니다. 그리고 원래도 쌍꺼풀 수술하고 나서도 렌즈는 한 삼 주 뒤부터 끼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눈매 교정이나 이런 거를 하지 않아가지고 회복이 생각보다 좀 빠르고, 그리고 렌즈를 많이 끼지는 않아가지고 잠깐씩 끼는 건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눈매 교정이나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이렇게 결, 이쪽을 찢어서 하는 거라서 그 결막염이나 이런 것들이 오시는 분들도 있고, 물론 이제 자연유착을, 자연유착 쌍꺼풀을 하시더라도 조금 예민하신 분들은 결막염이나 이런 것들이 올 수도 있다고 해서 그 렌즈 끼는 거를 좀 늦게 끼라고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이 회복이 조금 빠른 편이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렌즈를 끼고 화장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렌즈를 꼈고요. 근데 이렇게 화장을 되게 진하게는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지금 상처가 아물고 있는 중이기도 하고 다 아물었긴 했지만 이렇게 여기에 되게 힘을 가해서 지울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볍게 컨실러로 커버만 할 건데 눈 화장 말고 전체 얼굴 화장은 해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일단 제가 쌍수를 하려고 했던 이유는 고삼 겨울방학 때 쌍꺼풀 수술을 했거든요. 그때 당시에 저도 비절개로 수술을 했어요. 근데 이제 시간이 아무래도 많이 흘렀기 때문에 이제 쌍꺼풀이 조금 얇아지기도 했고 뒷부분이 굉장히 많이 풀린 상태였어요. 그리고 계속 이제 수술을 해야지 했는데 계속 이제 아무래도 눈은 굉장히 중요한 곳이잖아요, 여러분. 근데 눈이 이제 회복하려면 좀 시간도 걸릴 거고, 근데 저는 이제 강의를 하는 사람이니까 아무래도 강의 스케줄이 비어있는 날을 조금 찾기가 어려웠어요. 근데 이번 십이월에 딱 일주일이 강의 스케줄이 딱 없는 거예요. 와, 그래서 이건 신의 계시다. 무조건 이때 쌍수를 해야 된다 생각을 해가지고 그 전부터 계속 이제 쌍꺼풀 수술 상담을 받으러 다녔어요. 근데 여러분 혹시나 이제 쌍꺼풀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조금 조언을 드리자면, 쌍꺼풀 수술하기 전에 이제 많은 병원들을 알아보잖아요. 근데 저는 진짜 많은 병원에서 미리 상담을 많이 받아봤거든요. 근데 제가 병원을 고르는 기준이 있었는데, 첫 번째는 너무 많은 시술을 권유하지 않는 곳. 예를 들면 전 쌍꺼풀 재수술만 하러 갔는데 뭐 앞트임이라던가 뒤트임이라던가 눈매 교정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추천해 주시는 병원들이 많아요. 물론 이제 쌍꺼풀 수술을 하면서 하는 김에 더 예뻐질 위해서 많은 시술들을 하는 건 좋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딱 눈 쌍꺼풀만 딱 찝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그 절개 수술도 하고 싶지 않았어요. 제가 이게 쌍꺼풀 재수술인 만큼 제가 십 년 전에 한 십이 년, 십삼 년 전에 십 대 때 열아홉 살 때 제가 쌍꺼풀 수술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 수술을 했었을 때도 제가 절개로 한 게 아니라 매몰, 그냥 그때 당시에 찝는 수술로 했었어요. 그래서 이번 쌍꺼풀 재수술도 어, 절개는 하고 싶지 않았고 무조건 찝는 거, 자연유착이나 이런 수술로 진행하고 싶었는데, 제가 진짜 여러 병원들을 상담을 했었는데 물론 이제 자연유착으로 진행을 하자 하는 병원도 많았고, 아니다 재수술이니까 절개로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시는 병원들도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그냥 저는 제 기준상 절개까지는 하고 싶지 않았고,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쌍꺼풀 수술을 하려 하고 이제 회복까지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근데 절개는 아무래도 시간이 훨씬 더 많이 걸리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그 일상생활을 복귀할 수 있는 시간이 딱 칠 일밖에 남지 않았었어요. 그러니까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딱 스케줄이 비어 있었기 때문에 이 시간 내에서 쌍꺼풀 수술을 해야 되는데, 제가 어찌됐든 이제 수술 예약을 하고 칠 일 온전히 이제 쉰 다음에 일상에 회복, 이제 일상에 복귀를 해야 되는데 시간이 얼마 없잖아요. 근데 만약에 저는 이렇게 절개를 하게 되면 일주일 안에 이게 복귀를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도 많이 했었고, 그리고 또 저는 아무래도 이쪽 눈을 망막박리 수술을 했잖아요. 그래서 눈에 대한 수술에 대한 부담감이 진짜 컸어요. 그래서 뭐라 그래야 되지? 아무래도 좀 눈에 무리가 많이 되는 수술은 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앞트임이나 뒤트임 물론 하고 싶긴 했었습니다. 그치만 저는 망막박리 수술 이력이 있기 때문에 눈에 무리가 최대한 안 가는 선에서 비절개로 수술을 하고 싶었고, 그래서 일단 여러 군데 병원을 엄청 상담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 스케줄 안에 할 수 있는 병원, 그리고 여러 가지 너무 많은 시술을 추천해주지 않는 병원, 그리고 저는 비절개로 할 수 있는 병원, 그리고 선 예약금을 받지 않는 병원, 이렇게 제 기준상 정해가지고 이렇게 병원을 골랐습니다. 아니 진짜 다른 병원들은 이번에 수술하는 김에 다 하세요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여기 병원은 제가 오른쪽 눈 망막박리 수술을 했다고 하니까 그럼 최대한 무리가 안 되는 선에서 수술을 하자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믿음이 가버린 거죠. 그래서 바로 예약금을 걸고, 선생님 제가 진짜 당장 시간이 이때밖에 없습니다. 이때 수술이 가능할까요? 했었는데 마침 그때 아침 첫 타임 수술이 딱 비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바로 첫 타임 수술을 잡고 수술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딱 팔 일차 됐는데 팔 일차 후기는 일단 생각보다 붓기는 조금 잘 빠지고 있는 편인데 멍 때문에 조금 일상생활 하는 게 조금 불편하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멍을 조금 가려보려고 하는데, 근데 여러분 저 지금 쌍꺼풀 수술한 지 팔 일 됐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쌍꺼풀 어떤 것 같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만족스럽긴 하거든요. 물론 이제 붓기가 조금 빠지려면 시간이 걸리겠지만 이게 자연스러워질 때까지는 한 달 정도의 시간이 걸린대요. 그래서 한 달 정도는 조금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봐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보통 이제 자연유착을 고민하신 분들 있잖아요. 자연유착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일상생활에서 조금 지장이 없이 빨리 조금 붓기가 가라앉기 위해서 자연유착을 많이 선택하실 것 같거든요. 아닐 수도 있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자연유착을 또 하려고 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빨리 이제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제가 아무래도 사람들 앞에서 나서서 하는 직업을 갖고 있다 보니까 조금 빨리 자연스러워지기를 원해서 자연유착을 선택한 것도 있어요. 그리고 쌍꺼풀 재수술을 하는 경우에는 보통 절개로 많이 진행을 하거든요. 왜냐면 또 다시 아무래도 풀리면 안 되니까 조금 절개를 추천해 주시는 병원들이 많은데, 어찌됐든 저는 비절개로 진행했지만 생각보다 쌍꺼풀이 너무 잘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수술을 했었을 때 의사쌤이 또 하시는 말씀이, 그 전에 제가 쌍꺼풀이 진짜 조금 두꺼운 편이었거든요. 제가 이제 고등학생 때 이제 친구들 겨울방학이 되면 엄청 쌍꺼풀 수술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제 친구들을 봤는데 쌍꺼풀을 이제 자연스럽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되게 얇게 수술을 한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얇게 수술하면 붓기가 진짜 빨리 빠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나중에 보면 이게 쌍꺼풀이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어 그냥 너무 자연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저 첫 수술했었을 때 쌍꺼풀 수술하러 가는데 병원에서 아, 전 무조건 두껍게 잡아달라. 전 무조건 진한 쌍꺼풀을 원한다. 해가지고 그때 쌍꺼풀 라인을 진짜 두껍게 잡았었거든요. 근데 그 라인이 지금 되게 십 년이 넘었잖아요. 십 년이 넘었는데도 이 쌍꺼풀이 좀 두꺼운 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찌됐든 쌍꺼풀 재수술은 이 라인보다 낮게 잡을 수는 없다고 하셔가지고 이 라인에 맞춰서 쌍꺼풀을 진행하자 이렇게 의사쌤이 말씀해 주셨는데, 어쨌든 저도 조금 딱 또렷한 눈이 좋고 두꺼운 쌍꺼풀이 좋았기 때문에 어 좋다, 이렇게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다 해서 이제 오케이 하고 쌍꺼풀 수술을 진행을 했는데, 제가 여기 병원이 진짜 마음에 들었던 건 뭐냐면 그 여기저기 쌍꺼풀 수술 상담을 가다 보면 되게 대충대충 상담을 해주시는 병원들이 많아요. 그냥 재수술이고 그 특히 또 자연유착이다 보니까 되게 큰 수술이라고 생각을 안 하시는 것 같은 느낌? 물론 아닐 수도 있지만 일단 여기 병원이 진짜 좋았던 점은 상담을 진짜 꼼꼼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막 의사쌤이 오셔가지고 한 이십 분? 거의 삼십 분 가량 아 눈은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뭐 조금 라인을 좀 두껍게 잡아볼까요? 몇 센치로 잡아볼까요? 이렇게 되게 꼼꼼하게 상담을 해주셨고, 그리고 되게 좋았던 게 수술 당일날 이제 디자인을 잡잖아요. 근데 예전에 십 년 전에 제가 첫 쌍꺼풀 수술했었을 때는 디자인이라는 게 없이 그냥 콕콕콕콕 이렇게 볼펜으로 이렇게 딱딱딱딱 자리 잡고 바로 딱딱딱딱 하고 수술이 딱 끝났거든요. 근데 그 디자인을 잡으시는데 한 이십 분 동안 진짜 디자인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어찌됐든 이제 쌍꺼풀 재수술이니까 전보다는 좀 더 다른 느낌을 원하시지 않겠느냐 하셔가지고 이 뒷라인에, 이 뒷라인을 굉장히 길게 빼주셨어요. 그래서 다른 데는 다 녹는 실을 사용했는데 여기 뒷라인은 좀 길게 빼기 위해서 그 실을 실밥 제거를 하러 갔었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그때 디자인을 잡아주시는데도 굉장히 조금 잘 꼼꼼하게 잡아주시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수술을 끝나고 이제 수술 끝나고 제가 수면 마취로 진행했거든요. 반수면 상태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그래서 그런지 통증 같은 건 거의 없었고 조금 수술 깨고 나서 조금 어지러운 정도? 여기에는 이 더샘 컨실러로 커버를 한번 해볼게요. 많이 쓸 수는 없어서 한 요렇게. 근데 이게 완벽하게 커버가 되진 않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멍이 되게 진하게 든 편이라서. 근데 저는 그리고 이렇게까지 사실 멍이 진하게 들지는 몰랐어요. 제가 처음에 쌍꺼풀 수술을 했었을 때는 붓기도 굉장히 잘 빠고 그리고 멍이 거의 아예 안 들었어요. 그리고 보통 일주일에는 거의 어, 쌍수를 했나? 하-, 할 정도로 너무 자연스러웠었거든요. 아, 그래서 이번에도 쌍꺼풀 어차피 비절개로 진행하니까 금방 자연스러워지겠지 했는데 아, 이제 이게 약간 나이 때문인가요? 나이 때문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여기 멍도 너무 심하게 들고 붓기도 이제 예전만큼 어릴 때만큼 잘 빠지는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고 여러분 쌍수하고 진짜 여러분들 잘 해주셔야 될 게 뭐냐면 그 찜질 있죠? 냉찜질이랑 온찜질을 진짜 번갈아 가면서 잘 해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 너무 귀찮아가지고 사실 냉찜질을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았어요. 한 두세 번 정도 했나? 근데 확실히 냉찜질을 하고 나면 수술하고 직후에 냉찜질을 하고 나면 눈이 붓기도 확실히 좀 빠지고 눈 떠지는 것도 좀 자연스럽게 떠지거든요. 그러니까 저처럼 귀찮다고 찜질을 안 하시지 마시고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자주 해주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냉찜질을 오래 하고 있는 것보다는 조금 조금씩 자주자주 해주는 게 붓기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한 삼 일 정도는 수술하고 삼 일 정도는 냉찜질을 해주시고 삼 일 이후에는 온찜질을 해줘야만 붓기에, 붓기에 빠지는데 훨씬 더 효과적이고 저처럼 이렇게 멍이 드는 사람들한테는 온찜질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온찜질을 해야 되는데 너무 조금 귀찮기도 해가지고 사실 온찜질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멍도 조금 잘 안 빠지는 것 같고 붓기도 조금 더디게 빠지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아무튼 이렇게 찜질을 진짜 잘해줘야 된다. 그리고 얼굴 붓기 때문에 아무래도 집에만 있게 되잖아요. 근데 수술하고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산책을 진짜 잘해줘야 돼요, 여러분. 진짜 산책을 조금 꾸준히 나가면 붓기에 진짜 도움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삼 일차부터는 제가 밖을, 삼 일째 됐을 때도 아예 밖을 안 나갔어요. 왜냐면 너무 얼굴이 많이 부어있고 좀 수면 마취가 조금 저는 원래 수술을 몇 번 해봐가지고 마취에 진짜 굉장히 취약하거든요. 근데 수면 마취를 하면 좀 몸이 좀 피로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집에서 잠만 자고 계속 누워있고 이러니까 붓기가 당연히 안 빠지잖아요. 근데 제가 삼 일차 이후에는 조금 산책도 하고 가벼운 운동도 했어요. 그러니까 확실히 붓기가 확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까지만 해도 진짜 붓기가 조금 더 심한 편이었거든요. 확실히 팔 일차가 되니까 점점 점점 쌍꺼풀 라인이 얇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주변에서 보는 사람들마다 진짜 쌍꺼풀 다 잘 된 것 같다고 이런 말 많이 해주, 해주시거든요. 그럴 때마다 너무 쌍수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아무튼 쌍꺼풀 수술할 때 쌍수는 진짜 중요하니까 병원을 진짜 많이 상담을 받아보고 나한테 맞는 병원을 찾는 거, 이거 너무 중요하고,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팔 일차 됐는데 이렇게 멍이 굉장히 많이 들었잖아요. 이런 것들도 조금 염두를 하셔가지고, 염두를 하셔서 조금 여유롭게 시간을 잡고 쌍꺼풀 재수술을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볼터치는 이거 쓸게요. 눈 화장을 못하니까 요즘 화장은 진짜 가볍게 거의 이렇게 컨실러로 가리고 이렇게 볼터치 정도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볼터치하고 입술 바르고, 대신 볼터치를 조금 빡세게 해줍니다. 그래야 시선이 좀 볼 쪽으로 가야, 눈으로 시선이 안 가야 조금 사람들한테 부담이 덜 되기 때문에 좀 볼에다가 저는 조금 이렇게 좀 빡세게 이렇게 좀 볼터치를 해주고 코에도 조금 해주고. 그래서 빨리 좀 한 달째가 지나서 눈이 좀 더 자연스러워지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볼터치를 하고, 그리고 좀 더 이 쿠션을 통해서 좀 더 커버를, 이런 데를 좀 더 촘촘하게 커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이렇게 수술 같은 거는 좀 이렇게 찬바람 날 때, 겨울, 가을 때 하는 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름에 만약에 수술하게 되면 조금 땀을 많이 흘리니까 이 상처 같은 게 회복이 조금 더디잖아요. 근데 겨울에 하니까 확실히 좀 더 회복이 좀 더 빠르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수술, 특히 이렇게 칼을 대는 수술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찬바람 날 때 수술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쌍꺼풀 수술하고 조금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거 몇 가지 알려드리냐고 하면은, 일단 저녁에 야식을 진짜 먹으면 안 돼요. 만약에 저녁에 라면이나 진짜 마라탕 이런 거 먹잖아요. 다음날 아침에 절대 눈 안 떠지거든요. 그래서 저 첫날에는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저녁 늦게 라면을 먹었어요. 근데 진짜 다음날 눈이 아예 안 떠지는 거예요. 와, 이래서 진짜 저녁에 짠 거 이런 거 절대 먹으면 안 되겠다 해서 아예 야식을 일주일 동안 안 먹으니까 확실히 아침에 눈이 덜 붓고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물을 진짜 많이 먹어야 돼요. 물을 많이 먹으면 아무래도 순환이 되면서 붓기가 좀 빨리 빠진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전 진짜 물을 하루 일 점 오 리터씩, 원래 평소에도 물을 많이 먹는데 좀 더 꾸준히 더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 병원에서 처방해주는 여기 바르는 약이 있거든요. 그 일, 한 하루에 세 번 정도 바르라고 해요. 왜냐면 상처에 아물, 상처 빨리 아물라고. 그래서 저는 이거는 진짜 계속 꾸준히 잘 발라줬더니 생각보다 진짜 저는 상처가 빨리 아물었어요. 그리고 또, 아, 절대 여기 눈에 쌍꺼풀 라인에 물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염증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물 세안은 최대한 피하고 따뜻한 물에다가 수건 적셔가지고 이렇게 닦아내면서 칠 일 동안 버텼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칠 일 동안 세안을 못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좁쌀 여드름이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순한 제품들로 사용을 했고, 그리고 또 산책 진짜 많이 했고, 그리고 또 어, 병원에서 처방해준 약을 진짜 잘 먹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요 정도만 잘 지켜주시면 금방 조금 붓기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 물론 저는 냉찜질이랑 온찜질은 많이 안 했는데 냉찜질이랑 온찜질도 좀 자주 많이 해주시면 좋고, 여러분 그리고 진짜 쌍꺼풀 그 강남 언니 이런 거 보면 쌍꺼풀 일주일 후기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거 솔직히 일주일 더 지난 후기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 후기 보시면서 아, 저것보단 좀 많이 부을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쌍꺼풀 수술을 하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일주일 후기 보고 어, 사람들 일주일 후기가 너무 다 자연스러운 거예요. 아, 그러면 나도 한 일주일 안에 쌍꺼풀 수술하고 저 정도는 되겠다 하고 수술을 했는데 생각보다 일주일 동안 붓기가 너무 안 빠져서 걱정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쌍꺼풀 후기 보는데 일주일 후기라고 해서 그 일주일 후기가 아닐 수도 있다. 물론 이제 사람마다 case by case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후기 사진들에 비해서 쌍꺼풀 붓기가 잘 안 빠졌었고, 그리고 이제 쌍꺼풀 후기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이 지난 다음에 작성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후기를 너무 믿지 말아라. 그리고 병원을 고르실 때 한 가지 꿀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같은 경우에는 원장님이 너무 많지 않은 병원에서 수술을 진행했어요. 왜냐면 사후 관리도 조금 중요하고 혹시나 수술이 잘못됐을 경우에 어떻게 조금 조치가 이루어지는지 이런 것들도 좀 꼼꼼히 보고 병원을 골랐거든요. 근데 제가 한 병원은 만약에 이제 수술한 뒤에 쌍꺼풀 라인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일 년 이내에 무료로 쌍꺼풀 재수술을 에이에스를 해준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진짜 너무 큰 믿음이 가는 거예요. 일 년 안 돼서 쌍꺼풀 모양이 마음에 안 들면 재수술을 해주신다는 것 자체가 진짜 엄청 큰 자신감이잖아요. 첫 수술에 자신이 있다. 저는 이렇게 되게 확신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병원을 선택하게 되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쌍꺼풀 수술은 전 진짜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사람이 처음, 첫 인상이 사실 눈에서 많이 결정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저렴하다고 해가지고 싼 곳에서 절대 쌍꺼풀 수술하시지 마시고 후기도 많이 보시고 상담도 많이 다녀보시고 원장님 보시고 원장님이 얼만큼 잘 수술이나 이런 케어들을 잘 해주시느냐 이런 것들을 잘 보시고 병원을 조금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컨실러로 가려도 이렇게 하면 멍이 좀 보이긴 하거든요. 아무래도 좀 멍이 진한 편이기도 해서 잘 가려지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한 다음에 안경을 끼면요. 이렇게 제가 딱 이 안경 이렇게 끼면 이 눈 라인에 그 아까 멍들었던 라인 있죠? 멍들었던 라인이 딱 가려지기 때문에 이렇게 안경을 끼고 일상생활을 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쌍꺼풀 수술하고 혹시나 저처럼 이렇게 멍이 좀 안 빠지거나 붓기가 좀 심하신 분들은 이런 안경 하나 구비하셔가지고 이렇게 가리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조만간 쌍꺼풀 재수술 한 달 후기도 가지고 와볼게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